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쁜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허브영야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여러분들은 친구들과 어떻게 인사를 하나요? 손을 흔들며 안녕 이라고 인사해요. 자, 이번에는 전도사님한테 인사해 볼까요? 전도사님에게는 어떻게 인사해야 할까요? 친구와 인사한 것처럼 안녕 이라고 말하며 손을 흔들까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인사할 때는 안녕하세요 라고 말하며 고개를 숙이며 인사해요. 이렇게 친구들에게 손을 흔들며 안녕이라고 인사하지 않고 전도사님에게는 머리를 숙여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이유는 전도사님이 어른이기 때문이에요. 아빠와 엄마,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같은 우리 친구들보다 어른인 분들에게 높임말을 쓰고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해요. 그러면 아빠, 엄마, 할아버지와 할머니보다 더욱 높임을 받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분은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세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친구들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높여야 할까요? 다 같이 예수님을 어떻게 높여야 하는지 전도사님과 성경 말씀을 큰 소리로 따라 말해봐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마태복음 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이제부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예수님을 경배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동쪽 나라의 별을 자세히 관찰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그들은 하늘에 새롭게 나타난 큰 별을 보았어요. 저렇게 밝게 빛나는 큰 별이 있다니, 저 별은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알려주는 거야. 틀림없어. 박사들은 큰 별을 따라가서 새로 태어난 왕에게 경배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가지고 먼 길을 떠났어요. 별을 따라가던 박사들이 마침내 이스라엘에 도착했어요. 그러고는 왕이 태어날 만한 곳이 어디일지 생각해 보았어요. 예루살렘 궁전으로 가봅시다. 박사들은 왕이 살고 있는 궁전에 가보기로 했어요. 예루살렘 궁전에 도착한 박사들이 헤롯 왕에게 물어보았어요. 우리는 동쪽의 먼 나라에서 특별한 별을 따라온 박사들입니다. 새로운 왕으로 태어나신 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이 말을 들은 헤롯은 깜짝 놀랐어요. 예루살렘 궁전에는 새로 태어난 아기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헤롯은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을 불러서 물었어요. 성경에 새로운 왕이 어디에서 태어났다고 쓰여 있느냐? 성경에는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나실 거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헤롯이 박사들에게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를 잘 찾아보시오. 아기를 찾으면 그곳이 어디인지 나에게도 꼭 알려주시오. 나도 그 아기를 찾아가 경배할 것이오. 왕으로 태어난 아기에게 경배하겠다는 헤롯의 말은 거짓말이었어요. 헤롯은 그 아기를 찾아서 없애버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새로운 왕이 나타나면 헤롯 왕의 자리를 빼앗길 것 같아 두려웠거든요. 박사들이 궁전을 나오자 큰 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박사들은 별이 멈춰설 때까지 계속 따라갔어요. 여기다. 여기에 새로운 왕이 태어나셨어. 그곳에 새로 태어난 아기, 바로 예수님이 계셨어요. 박사들은 가장 높은 왕이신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경배했어요. 박사들이 준비한 귀한 선물인 황금과 몰약과 유향도 드렸어요. 가장 높은 왕이신 예수님께 경배드린 박사들은 꿈에서 만난 천사의 말대로 헤롯 왕에게 새로 태어난 왕이 어디에 계신지 알려주지 않은 채 동쪽 나라로 돌아갔어요. 박사들은 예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진짜 왕이심을 알았기 때문에 귀중한 선물을 가지고 예수님을 높여드렸지만 헤롯처럼 예수님을 최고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높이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믿나요? 왕이신 예수님만 높이며 살아가도록 전도사님과 다짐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 높고 경배받으시기에 마땅하신 왕이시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과 언제나 저의 입술에 찬송의 소리를 두게 해주시고 말씀을 잘 듣고 지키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